삼소굴에 방바닥을 바르려고 합니다. 원래는 기성 장판을 써도 되는데 장판보다는 구들방에는 이 종이를 바르는 것이 더 질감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해마다 이렇게 수시로 바르고 있어요. 이걸 저 겉지는 버리고 속지가 두 장이 나옵니다. 두 장이 나오면 이런 식으로 다 재단을 해서 분리를 해야 돼요. 재단은 이제 똑같은 크기로 해야 되겠죠. 이게 큽니다. 이게 스물대 장 되는데 이는 가지면은 뭐 웬만한 방은 다 한번 바릅니다. 이 풀로 바르니까 좀벌레나 뭐 이런 것들이 새겨 갈고 먹어요. 그러면 또 거기다 바르고 바르고 그러면 이 종이 두께가 엄청 두꺼워지면서 튼튼해지고, 거의 뭐 콩기름 있으면 콩기름 좀 바르고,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린시드 오일, 목공용 그 오일을 바르거든요. 때도 잘 안 타고 포근한 느낌이 듭니다. 이 종이 순수한 노란 빛이 온돌방에는 포근한 느낌을 들어요. 예, 이제 풀을 끓이고 있어요. 풀은 밀가루 반에 찹쌀가루 반을 이 찬물에 이렇게 곱게 섞습니다. 요놈은 이제 물을 미리 이렇게 끓이고 있죠. 물이 이렇게 펄펄 끓는 상태에서 이놈을 순간적으로 부어버리고 막 저어줘야 돼요. 근데 이 끓는 물에 이제 밀가루를 바로 넣는다든지 그러면은 덩어리가 많이 생기죠. 근데 이제 시중에 사서 쓰는 풀이 편리하고 좋기는 한데 방부제도 있을 것이고 다른 저기가 좀 많이 추가가 됐겠죠. 이건 순수한 밀가루하고 찹쌀가루니까 기분도 더 상쾌하고 좋습니다. 여기다 이제 밀착력 좋으라고 오공본드나 막 그런 거를 쓰고 그러면 눈이 쉬어요. 방 안에 이렇게 문 닫아 놓고 있으면 상당히 이게 몸에 안 좋은 겁니다. 이 종이가 두꺼워서 풀칠을 미리 해서 이렇게 접어놔야 눅눅해져 가지고 잘 붙어요. 바로 붙이면은 좀 잘 안 붙습니다. 두꺼워서. 방바닥을 다 발랐습니다. 방바닥이 뜨거우니까 바르자마자 뭐 바로 말라버리네요. 바늘하지요. 아주 이 색깔이 마음에 듭니다. 돈 하나도 안 들이고 풀만 쓰면은 이렇게 방 하나 장판을 완성합니다. 여기에 이제 나름대로 뭐 기름을 바르고 싶으면 바르고, 뭐 안 바르는 그 촉감이 더 좋더라고요. 바삭바삭하니. 여기에서 풀 떼고 밤에 가만히 앉아 있으면은 참 행복합니다. 저절로 정신이 맑아지죠. 이건 제가 쪽문을 하나 내놓은 겁니다. 굴참나무 썩은 가지 하나 잘라가지고 손잡이 만들었고요.
손도 다 짠 문입니다. 문을 열으면은 저 밑에는 감나무가 보이네요. 까마귀가 와서 가지채 똑똑 분질러서 하나씩 물고 갑니다. 앞에 보이는 풍광이 제법 아름답습니다. 바로 옵니다. 바로. <laughs> 아이고. 음. 맞아요. 여기서 바로 기다리고 있었어요. 나 일 끝나기를.